안녕하세요. 2015년 경기도 농업직에 합격한 김종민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4년 동안 직장에서 일을 했었는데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근데 뭐 힘든 만큼 좀 어떤 그 일에 대한 보람을 못 느끼게 되어서 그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, 어떤 저의 그 직업적 가치관이 뭐 돈이나 어떤 명예가 아닌 편한 생활이나 뭐 그런 안락함이 것을 깨닫고, 그렇게 해서 농업직 공무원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슬럼프가 찾아오긴 했는데 뭐 저는 거부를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. 굳이 뭐 그것을 뭐 힘들게 뭐 끌고 가기보다는 그냥 저는 그때 다 내려놓고 그냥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뭐 운동이나 뭐 음악 감상 같은 것을 하면서 그렇게 이겨냈습니다. 특별히 기억에 남는 점은 정원상 교수님을 만나고 국어 그 과목 이상의 것을 좀 배운 것 같아서 그 뭐 수험 생활을 이겨내는 그 원동력이 된 것 같아서 그 계기가 가장 저에게 힘이 많이 됐고, 또 2년 동안 공부하면서 합격하게 되는 그런 큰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슬럼프가 찾아오면 좀 의기소침해지고 또 부정적으로 좀 이렇게 바뀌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, 정원상 교수님께서 항상 긍정적이고 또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그런 그 모습을 또 닮고 싶어 했고, 또 실제로 제가 그렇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잘 이겨냈었습니다. 네, 일단 저는 농업직이고 국어, 영어, 한국사, 재배학, 식용작물학 이렇게 5과목을 봤는데요. 국어는 일단 제가 좀 어휘력이 좀 많이 부족한 편이라서 평소에 뭐 신문이나 사설 같은 거 읽으면서 이렇게 많이 끌어올렸고, 또 영어는 공무원 준비하는 그 학생의 한 80% 이상이 또 가장 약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, 일단 단어 위주로 평소에 지하철 다니면서 단어장을 끼고 살았었습니다. 네, 한국사는 양이 워낙 방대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부담을 가장 많이 느낀 과목이었는데 차근차근 풀어나가니까 오히려 한국사가 나중에는 그 효자 과목이 되었다고 많이 느꼈습니다. 한국사는 스토리가 쭉 이어지기 때문에 공부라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스토리텔링식으로 혼자 말하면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재배랑 식용작물도 사실 제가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처음에 또 막막하기도 했는데, 오히려 그런 저의 단점이 있었기 때문에 더 호기심을 가지고 열심히 했었습니다.
일단 면접 자체가 어떤 그 한 사람의 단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면을 다 평가하는 그런 최종적인 테스트이기 때문에 준비하는데도 굉장히 또 필기랑은 다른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실제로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또 그만큼 합격에 대한 그 열망이 간절해졌기 때문에 좀 마음고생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어려운 질문은 일단 제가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전공에 대한 그 질문할 때 좀 제가 멈칫했는데, 제가 뭐 모르는 것을 뭐 억지로 말을 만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오히려 그게 티가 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사실대로 제가 이런 사람이다 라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를 다 보여드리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이끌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많은 분들께서 공무원 시험이 운이 많이 따라줘야 된다고 말씀도 하시는데 저는 노력이 99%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안 하니까 안 되는 거고 저는 하면 무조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요행을 버리시고 자신을 좀 더 냉철하게 채찍질 하신다면 반드시 꼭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